네, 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상 수학2 교과서 136쪽의 중단원 학습 점검 9번부터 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곡선 y는 x세제곱과 이 곡선 위의 점 1,1에 접하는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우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x축이 요렇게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위로 이거 좀 두껍게 그릴게요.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요렇게 다시 올라가는, 네, 또 좀 요렇게 올라가는, 요렇게 올라가는, 자, 3차 y는 x세제곱의 함수식을 그렸고요. 자, 그래프를 그렸고, 그 다음에 y축을 어떻게 요렇게끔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이 x축이고 요 녀석이 y축이고, 친절하게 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좀 더 그릴게요. 두껍게 그려야 되겠네. 요렇게 그리고, 자, 그리면은 <laughs> 말이 왜 이렇게 꼬여? 그러면은 자, y축 한 번 더 그릴게요. 왜 이렇게 두꺼워졌지? 그냥 할게요. 네. 1,1이라고 하는 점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 이쯤에 위치할 거예요. 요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다? 1,1이다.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접선이 있을 것인데, 아, 이거 조금 그렇게 안 보이지만 마음의 눈을 크게 열어서 어디쯤에, 여기쯤에 있다고 합시다. 그냥 여기쯤에. 얘가 그렇게 안 보이지만 x가 1이고 y가 1이랍니다. 그러면은 접선이 어떻게끔 그려진다? 아, 그림 되게 못 그렸어. 접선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우리 접점 여기 되게 되겠는데. 자, <laughs> 아무튼 중요한 거는 요 파란색에 우리는 요 기울기를 말할 수 있어요. 왜요? 요 빨간 녀석이 y는 x 세제곱인데 이거 미분하면은 y prime은 얼마다? 3x 제곱이죠. 고로 요 검정색의 요 파란 직선의 기울기는 여기에다 얼마를 집어넣은? 요 1을 집어넣은 값, 즉 얼마? 3이라고 말할 수 있고, 1,1을 지나는 요 두 가지 요소, 점과 기울기를 알면은 y는 3x 마이너스 요 1, 그 다음에 더하기 플러스 1 요렇게 적고, 아, 요 직선의 방정식은 3x 마이너스 2구나 요렇게 답할 수 있죠. 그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으면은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 왜요? 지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은 요 접선과 요 곡선이 곡선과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고 했습니다. 곧 요 부분을 말하는 것이고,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자, 우선은 요 교점의 좌표의 x좌표를 말할 수 있어야 되겠죠. x좌표. 교점의 x좌표는 어떻게 말할 것이냐? 요 함수, 즉 x세제곱과 그 다음에 요 직선의 방정식 3x-2와 요 방정식의 근이 바로 요 교점의 x좌표를 말하는 것이죠. 고로 요 녀석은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이꼬르 0인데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조립제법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거 좀 지우고, 요 녀석 좀 지우고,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얼마? 3x 마이너스 2다. 여기까지만 적고 이것도 지우고. 자, 그러면 조립제법을 하기 위해서 요 녀석을 자, 니은 표시해주고, 여기다 갈게요. 니은 표시해주고, 얼마? 최고차항의 계수 1, 그 다음에 2차항은 0이고, 그 다음에 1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상수항 2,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었을 적에 x에다 1 집어넣으면 얘가 제로가 되니까 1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1 그대로 내려오고, 1, 1은 1, 0 더하기 1은 1, 1, 1은 1, 마이너스 3에다 1 더하면 마이너스 2, 1에다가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이너스 2, 고로 더하면은 0. 고로 요 방정식은 x 마이너스 1 곱하기 요 찌부를 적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요 녀석은 또 x 플러스 1, 아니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것을 보고 요 녀석을 다시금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다? x 마이너스 1이 두 개고, 하나, 두 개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2 이꼬르 0이다. 그래서 요 녀석이 0이 되려면 1이고 요 녀석이 0이 되려면 마이너스 2다. 그래서 이 제곱이라는 거는 즉 중근이거든요. 요렇게 접하게끔 만나는 요 점의 좌표가 그래서 1이고, 그 다음에 이거 뚫는 활선이 돼버리죠. 이 접하게끔 이렇게 스쳐 지나가게끔 한 게 1이고, 그 다음에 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방정식의 근이 바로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 점의 x좌표를 말하는 거고, 마이너스 2가 요 점의 x좌표를 말하는 겁니다. 고로 우리는 이제 여기까지 구했으면 이제 끝났어요. 자, 이거 좀 필요 없는 건 지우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요 점의 좌표를 구하려고 지금까지 이렇게 긴 시간을 달려왔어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정적분하면은 저 구하고자 하는 곡선과 접선으로 둘러싸인 이 도형, 요 보라돌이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요 보라돌이의 넓이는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 integral 어디에서? 마이너스 2에서 1까지의, 마이너스 2에서 1까지의 위에 있는 함수에다가 빼기 아래에 있는 함수를 해서 dx 이렇게 적으면 되고, 요 위에 있는 함수가 빨간색 x 세제곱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빼기 아래에 있는 함수는 요 검정색 누구? 3x-2를 말하는 것이죠. 고로 다시 적으면 요 녀석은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1까지의 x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해서 dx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적분을 하면은 왼쪽에다 다시 갈게요. 얼마? 4분의 1x 4승 마이너스 2분의 3x 제곱 플러스 2x 닫고 마이너스 2에서 1이다. 아, 산수 복잡하겠는데? 자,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요 보라돌이의 넓이가 요 녀석을 말하는 건데, 요 찌부들은 좀 지우고 가도록 할게요. 공간이 없어서. 자, 이거 산수 엄청 길겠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자, 요 녀석을 처음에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는 위에서 적으면은, 자, 4분의 1 빼기 2분의 3 더하기 2고요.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16에다 4를 나누니까 4, 그 다음에 4에다 2를 나누니까 2, 3은 6, 마이너스 6 더하기 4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녀석을 계산하기 위해서 분모를 다 4로 통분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4분의 1 빼기 6 더하기 4분의 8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9에다 6을 빼니까 얼마? 4분의 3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8에다가 6을 빼면은 요 녀석은 2인데 분모를 4로 통분하면 4분의 8이 되죠. 고로 요 녀석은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5가 된다. 죄송해요. <laughs> 산수 실수를 했어요. 어디서 실수했냐면은, 자, 여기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16에다가 4를 나누니까 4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 4에다가 2를 나누면은 2, 3은 6이 맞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은 거니까 얘가 플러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4입니다. 고로 얘는 얼마다? 4랑 4랑 사라지고 마이너스 6이고요. 요 마이너스 6인데 앞에 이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거 플러스 6이 되겠죠. 여기 플러스 6이니까 플러스 6이니까 4분의 24가 될 것이고, 요 두 녀석을 더하면은 그래서 얼마다? 4분의 27이 된다 라고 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4분의 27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자, 이어서 10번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자, 10번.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요 속도가 나와 있죠. 속도라는 함수. 자, 요 녀석은 다시금 말하면은 요 vt라고 하는 녀석이 이제 요 그래프를 한번 나타나기 위해서 t로 묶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3-t 맞죠? 요렇게 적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vt라는 함수를 자, 한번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어떻게 나타내어지냐? T축, 그 다음에 ft축. 자, 요 녀석이 t축이고 요 녀석이 ft라고 합시다. 고로 요 녀석의 그래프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고 요 위로 볼록이고 0이 되려면은 얘가 0이고 얘가 얼마다? 3이어야 되니까 요렇게끔 그려질 겁니다. 위로 볼록이게끔 요렇게 그려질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얘가 0이고 얘가 3이고, 자, 문제에서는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 2에서 4까지, 2에서 4까지, 2에서 4까지인데 2가 어디냐? 바로 여기는 요 점이죠. 여기는 요 점. 요 점이, 아이고 잘못했네요. 1, 2, 여기가 2겠고 여기가 3, 그 다음에 여기가 4가 되겠네요. 여기가 4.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점과 점으로 둘러싸인 요 녀석의 넓이와 그 다음에 요 녀석의 넓이의 합이 바로 무엇을 말하는 거다? 움직인 거리를 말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이제 이 녀석의 넓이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2에서 4까지, 2에서 4까지에 여기다가 v, t, d, t 요렇게 적으면 땡이에요. 이거는 그냥 정적분의 값이에요. 그래서 위에 있는 거는 넓이가 나오겠지만 밑에 있는 건 넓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둘 다 플러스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절대값을 씌워 주셔야 됩니다. 고로 요 녀석은 다시금 2에서 3까지, 그 다음에 요 vt 요 절대값 씌워준 걸로 적도록 할게요. 더하기 그 다음에 3에서 4까지 절대값 vt 요렇게 적을 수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분명한 것은 여기 요 녀석은 양수고요. 잘 안 보이네요. 요 녀석은 양수예요. 양수. 양수고요. 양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녀석은 음수입니다. 음수. 음수. 함수값이요. 그래서 얘가 양수니까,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니까 요 녀석 지금 법령, 왜 얘가 양수예요? 2에서 3 사이의 x의 값을 말하는 겁니다. 이 x의 값. 그 다음에 3에서 4 x의 값. 그때는 음수예요. 그래서 양수니까 절대값을 그냥 벗겨도 된다 해서 요 녀석은 그냥 v, t 요렇게 적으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음수니까 절대값 벗기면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는데 이 마이너스를 그 앞에다가 여기다가 적어도 상관없죠. 그래서 3에서 4 v, t, d, t 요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저 산수를 할 건데, 자, 요 위에다가 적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T가 원래는 요거 3t-t제곱이니까 요 녀석을 위에다가 다시 적으면은, 화면을 좀 바꾸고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바꾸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다시 적으면은 어떻게 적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움직임 거리는요, integral 어디서 2에서 3, 그 다음에 3t-t제곱 닫고 dt, 그 다음에 빼기 어디서 3에서 4, 3에서 4, 그 다음에 여기 안에 vt 3t-t제곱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요 녀석을 적은 겁니다. 요 녀석과 요 녀석을요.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을 이제 계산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녀석이 이 녀석인데, 그래서 대괄호 하고 이거 적분하면은 2분의 3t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t 세제곱 요렇게 되고, 2에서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렇게 해서 요 녀석 적분하면은 앞에 있는 요 녀석과 마찬가지로 2분의 3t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t 세제곱 닫고 3에서 4 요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엄청 길죠? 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냥 노가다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요 녀석을 풀면은 어떻게 되느냐? 우선은 3을 집어넣으면은, 굳이 조금 쉬운 방법이 있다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t제곱이 있다라고 했을 적에 2에서 3 하면은 보통 여러분은 여기다가 이제 3을 집어넣으면은 9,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은 2의 제곱, 요 녀석 하지 말고 다시 조금 바꿔서 여기 앞에 얼마가 있다? 만약에 3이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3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9고요. 그 다음에 3 곱하기 2의 제곱이 얼마다? 4. 요렇게 해서 이거 두 개 계산을 했죠. 근데 이거 엄밀하게 말해보면은 3으로 묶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3으로 묶으면은 9-4 요렇게 됩니다. 좀 보입니까? 그래서 요 t제곱 안에 3 집어넣고 그 다음에 2 집어넣고, 그럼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2분의 3하고 그 다음에 여기 t제곱에 3 집어넣으면은 9고요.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은 4니까 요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 자, t의 세제곱인데 3의 세제곱은 27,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은 8. 뭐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는 꿀팁입니다. 이게 굳이 말을 한다면은. 그래서 요 녀석은 요 녀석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빼기 이제 빨간 녀석, 요 녀석을 적어 보도록 할게요. 요 녀석은 자, 2, 이제 중괄호 하고요. 2분의 3에다가 4 집어넣으면은 16, 3 집어넣으면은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 4 집어넣으면은 64, 빼기 3 집어넣으면은 27, 요렇게 됩니다. 이건 뭐 굳이 더 쉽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데, 아무튼 요렇게 해서 얘 녀석은 이 녀석은 2분의 3 곱하기, 이거 그냥 여기다 바로 적도록 할게요.
요 녀석이 지금 얼마다? 5다. 그 다음 요 녀석이 얼마다? 19다. 그 다음 요 녀석이 7이다. 요 녀석이 37이다. 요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래서 2분의, 진짜 기네요. 2분의 15 마이너스 3분의 19, 제발 끝나라. 마이너스 2분의 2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분의 37이 되겠죠. 고로 여기 있는 2분의 15에다가 2분의 21을 빼면은 마이너스 2분의 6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19에다가 3분의 37을 더하면은 플러스 3분의 얼마? 18이 되겠죠. 고로 요 앞에 있는 녀석이 마이너스 3이고 요 뒤에 있는 녀석이 6이니까 얘는 얼마다? 3이다. 네, 3 안 나오면은 진짜 재촬영 할 것 같으면 끌려고 했는데 다행히 3이 나왔습니다. 산수가 엄청 복잡한데 우선은 요 문제는 문제 난이도보다 어떠한 창의적인 생각을 가져서 어떤 그런 것들보다 산수가 엄청 복잡한 문제입니다. 예, 많이 연습하세요. 네. 아무튼 오늘 여기서 수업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나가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